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 누가 크니이까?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그 어린아이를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는데 너희가 돌이켜서, 마음을 돌이켜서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아니하면, 어린아이 같이 된다는 것은 나는 누군가에게 통치를 받아야 할 사람이다 라고 그런 겸손한 자세를 갖는 그 마음을 말합니다. 이런 마음을 갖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나는 항상 부족하다. 나는 하나님 앞에 가난한 자다. 가난한 심령이 돼야 된다. 자기를 낮추는, 자기가 대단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늘 겸손한 마음을 갖는 이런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고, 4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 큰 자니라. 자기를 낮춘다, 억지로 낮추는 것이 아니고 나를 항상 대단한 사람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교만한 마음을 갖지 아니하고 겸손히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이 마음을 가진 사람이 오히려 더 큰 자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길 정도로 섬김의 본을 보이시고 스승으로서 제자들을 섬기는 것처럼 누군가를 낮은 위치에서 섬기는 자가 오히려 큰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에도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합니다. 왕이 사신을 보냈다 그럴 때 사신은 왕을 대신하기 때문에 보낸 사신을 왕을 대우하듯이 대접하면 그것은 왕을 대접한 것과 같다. 그렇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 예수님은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은, 어린아이 하나를 섬기는 것은 바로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섬기는 것과 같아. 우리가 실제로 어린아이들을 그렇게 소중히 여기고 또 어린아이 같이 약한 자들을 왕이신 예수님을 섬기듯이 받들어 섬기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상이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어린아이와 같은 자, 실제로 어린아이를 실족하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진 것이 나으니라. 로마의 살인 그 형벌을 주는 잔인한 방법 중에 하나는 거의 1톤 정도 되는 그 큰 연다맷돌을 그 사람의 목에 매어가지고 바다에 빠뜨려서 시신도 수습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이 그 방법이었는데, 어린아이 하나를 실족하게 하는 것은 그와 같은 큰 범죄와 같은 것이다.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런 일이 있다는 거죠. 더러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을 것이다. 이러한 하나님의 큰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 그리고 어린아이처럼 약한 자를 함부로 대해서 실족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 9절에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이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아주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손이나 발이 너를 범죄하거든 찍어내버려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실제로 잘못하면 찍어버리라는 것이 아니고 그 정도로 손으로 발로 그 마음이 손과 발을 죄짓게 행동하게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철저하게 차단해버리고 제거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눈으로 범죄하는 것을 계속 좋아하면 그 눈을 빼어버릴 정도로 그것을 처단해버리고 철저하게 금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된다. 어린아이를 실족하게 하는 일도 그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이다 하는 사실을 죄를 멀리하고 무서워하는 것과 같이 견주어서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전해줬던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항상 가만 놔두면 교만이 올라옵니다. 나를 항상 좀 나은 자로 여기도록 그런 마음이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것을 철저하게 찍어버리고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우리 주님이 몸소 보인 것처럼 섬기는 자에 있을 때 우리 주님은 그 섬기는 것이 바로 주님을 섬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 상을 줄 것이다. 그리고 그렇게 나를 영접한 것이다 라고 인정해주는 주님의 이 말씀을 잘 새겨서 그렇게 살아갈 때 진정한 제자로서 주님이 보이신 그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세상에 나타내는 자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이 왕이 되면 누가 2인자, 3인자 자리에 있을까? 그 마음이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우리 주님께서 누구든지 높은 자가 되려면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어린아이 하나를 섬기듯 섬기고 어린아이처럼 나는 누군가의 통치를 받아야 되고 누군가보다 부족하다 여기는 그 마음을 가질 것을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 말씀을 잘 새겨서 주님이 보이신 섬김의 길, 낮은 자리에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까지 내려가기까지 자기를 낮추는 주님의 낮아짐을 본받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